오, 뭐 하시는 거야?
들깨 비어요.
아, 들깨. 아, 많이 나왔어, 자는마 들깨?
괜찮게 나오고.
들깨 농사 잘 안 됐다 하던데 올해. 돈 벌었네? <laughs> 일하시고 계시는 거구나. 자는마, 장떡 해갖고 막걸리 한잔 할까봐요. 제가 해갖고 올게. <laughs> 열심히 하고 계셔. <laughs> 자, 밭에 가서 들나물 뜯어다가 오늘 장떡 해가지고 막걸리 한잔 해야죠. 일하시는데. <laughs> 엉아들, 요즘 진짜 들판 나가면요, 장떡거리 엄청나죠. 장떡거리는 약간 쌉싸름한 나물로 하면 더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뽀리뱅이랑 찾아봐야죠. 쌉쌀한 나물이 뭐가 있을까요? 많죠 뭐. 뽀리뱅이, 민들레. 일단 찾아볼게요. 아이고, 이거 다 먹는 나물이에요, 엉아들. 세상에 웬일이야. 우와, <laughs> 진짜 끝내주네요. 나물 진짜 많아요, 영아들. 자, 제일 먼저 여기 민들레 보여요. 민들레. 그냥 이파리 연한 데만 뜯을 거예요, 영아들. 그래서 칼도 안 갖고 나왔어요. 이거 뽀리뱅이에요, 뽀리뱅이. 아, 조금만 뜯어도 장떡 충분히 붙이거든요. 와, 진짜 뽀리뱅이 너무 연해. 뜯을 때 아주 그냥 연하게 느껴지거든요. 이야, 진짜 나물 엄청나네요, 진짜. 요즘도 이렇게 나물이 좋아요. 이거 비름나물을, 아이고, 털 별꽃 아제비, 아휴, 보리뱅이. 와, 여기 완전 보리뱅이 밭이에요. 와, 너무 좋아, 세상에. 이거 뭐 연한 열무 같죠, 이거? 어머, 이파리만 그냥 똑똑 자르면 돼요, 이렇게. 와, 이쪽 밭은 처음 들어와 봤는데 이렇게 나물이 좋을 줄이야. 그냥 이렇게 이파리만 잡아 뜯으면 되는 것 같아요. 아, 칼로 뜯을 필요도 없네요, 이거. 아휴, 이렇게 풀 속에 다 숨어 있어서 굉장히 연해요. 그렇지만 찾기는 좀 힘들죠? 이건 민들레예요. 그 옆엔 바로 뽀리뱅이도 있고요. 와, 털 별꽃 아제비. 와, <gasps> 와, 별꽃 좀 봐. 세상에 별꽃 너무 좋아요. 별꽃도 좀 넣을래요. 별꽃. 별꽃도. 세상에. 엄마들 이거 보이세요? 이거 진짜 <laughs> 씨앗을 뿌려놔도 이렇게 잘 나올까 싶어요. <laughs> 세상에 이거 들나물 밭이에요. 열무 심어놓은 것 같네요. 열무. 와, 끝내줘요, 형아들. 와, 이거 자주 광대나물. 자주 광대나물도 이렇게 연하게 올라오거든요. 요것도 좀 넣어도 돼요. 와, 진짜 너무 많다, 나물이. 이거 낫으로 싹 다 베도 못 먹는 풀 하나도 없거든요. <laughs> 아, 저 이거 장떡거리는 돼요. 가서 얼른 장떡 부쳐서 작은 엄마 작은 아버지랑 막걸리 마실 거예요. 가는 길에 또 무슨 나물이 있나 보고 뜯을 수 있으면 뜯어야죠. 와, 이 밭에 진짜 오랜만에 들어왔더니 미쳤다. 웬일이야 세상에. 여기는 가시상추는 눈에 안 띄네. 이 말 끝나자마자 눈에 띄었어요. 가시상추. <laughs> 가시상추. 자. 와, 어떡하면 좋아. 이거 다 뜯어? 뽀리뱅이가 어찌 세상에 심어놓은 것 같아요. 심어놓은 것 같아요. 와, 가시상추 또 있어. 가시상추 하나 더. 보리뱅이 개체 하나가 큰 건 이렇게 커요. 세상에. 이거 카메라에 다 잡히지도 않네. 이거 보세요. 이거. 아, 보리뱅이가 걸음이 좋아서 그런가. 와. 와, 어떡해. 아, 김치 하고 싶다. 진짜 보리뱅이 김치. 예, 오늘은 장떡거리는 다 뜯었어요. 가서 얼른 맛있게 해볼게요. 어머, 웬일이야. 시멘트 사이에 가시상추가 이렇게 실하게 나오다니. 와, 진짜. 이렇게 흔한 가시상추가 왜 없다는 걸까요? 어머, 이거는 언제 이렇게 씀바귀가 자라서 세상에 씨앗이 맺히고 있네요. 지금 새롭게 나오는 것도 있는데 이건 어디로 날아가면 안 되니까 여기다 살살살살 뿌려서 내년에 여기 많이 나오게 이렇게 뿌려놓고 갈래요. 아, 이거 작은 아버지네 밭에 또 내년에 씀바귀 엄청 나오겠는걸요? 아, 빨리 장떡하러 가야 되는데 왜 이렇게 보이는 게 많은 거예요. 아이.
자, 들나물 깨끗이 씻었어요, 형아들. 요거 송송 썰어서 할게요. 송송. 그렇게 들나물이 많았지만 먹을 만큼만 뜯어왔어요. 자, 호박 따다 놓은 것도 있어서 조금 넣어보려고요. 호박도. 호박 좀 넣고요. 이제 만들어 볼까요? 밀가루요. 지난번에 된장 장떡이 느낌이 너무 좋았거든요. 그래서 된장이랑요, 고추장이랑 같이 넣고 해볼게요. 물 넣고. 자, 먹기 좋게 썰어서 가져갈 거예요. 자, 얼른 나가서 막걸리랑 같이 맛있게 먹을게요. 자, 막걸리 2병 준비했어요. 여러분들 일하시는데 막걸리 한잔 해야죠. <laughs>
장떡을 붙였어. 아유, 아유.
이거 있잖아, 자나부지. 자두밭에 있는 들나물 뜯어서 무친 장떡이에요. <laughs> 된장이랑 고추장 그렇게 넣었어.
음, 아이고 맛있겠다.
할아버지가 이거 흔들지 말래네.
그대로 썰어, 그대로.
예, 그대로.
맛 좀 보고.
이제 참기름은 많은데 들기름은 언제 짜?
들기름 이제 금방 짜지 이제.
들기름 없어서 그냥 식용유에 붙였어요.
됐다.
자르마도 한 잔. 이게 이제 나는 허연물 나오는 거지 이제.
나와.
안 나와지. 응.
자,
좀 허연데?
갈증 안 나셨어? 갈증?
<laughs>
시원하게.
와,
아유,
어우,
어우, 맛있다. <laughs>
장떡도 맛있고. <laughs>
맛있죠, 엄마?
음, 음.
여기 보리뱅이, 민들레, 별꽃, 털, 별꽃 아제비 많이 들어갔죠? <laughs> 아, 진짜 저 밭에 엄마 나물이 뭐 씨 뿌려놓은 것 같아.
<laughs> 보리뱅이가 그냥 <laughs> 쫙 깔렸지?
완전히 열무밭 같아. 열무밭. 그거 김치 할까봐 정말 뜯어서 김치 하면 연할 것 같아.
아이, 김치할 것도 그냥 겉절이를 해 먹어. <laughs>
연해 연해 진짜 엄청.
장떡이 엄청 부드럽고 맛있네요.
꿀맛. <laughs>
아유,
이게 쌉쌀한 나물로 한 건데 쓴맛이 전혀 없어요. 맛있어. 근데 조금만 진짜 대문 밖에만 나가면 시골은 이런 거 구하기가 그냥 뭐 널린 게 이거잖아. 나물거리. 아유, 너무 좋아.
보이는 게 이거지 뭐.
이 가을이 너무 나물들이 풍성해. 근데 농부들은 이거 다 잡초라고 뽑아버리는 거잖아.
어휴, 배가 벌떡 일어나네.
아, 점심은 다 먹었네. <laughs> 어떻게?
뭐,
아이, 뭐 먹어. 먹기는 굶어.
<laughs> 작은 아버지는 먹어야지. 작은 엄마는 굶으라 그러고.
너무 이제 썰어, 말간 거.
아니 이거가 밥 대신 이것도 돼.
응,
여기가. 어우, 이거 술 취하네.
응.
조금 그 힘 빠지는데? <laughs>
옛날에 그러니까 그래도 끼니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막걸리들을 많이 먹고 일했지.
그러니까 출출할 때 그냥 이런 거. 진짜 들판에 나물 뜯을 게 얼마나 많은가. 나가면 뭘 뜯어야 될지 모르겠어. 엄청 연해.
엉아들, 집 밖에 나가보셔요. 요즘 나오는 풀들이 다 먹을 수 있는 들나물이에요. 뭐 장떡거리는 진짜 쉽게 구할 수 있어요. 마트 가서 장떡거리 구할 생각 하지 마시고 들에 나가보세요. 들판에 쫙 깔려 있답니다. 요즘에. 엉아들 나가보셔요. 산책하면서 한 주먹씩 뜯어다가 조리 활용하셔요. <laughs> 너무 좋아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. <laughs>